중국은 송나라 때 군대가 너무 이제 약해지다 보니까 북방의 민족들이 막 쳐들어와. 왜 쳐들어올까요? 그거, 요거, 요거 얘기를 못했네요. <laughs> 왜 쳐들어올까요? 북방의 유목민족들이. 아니, 북방 유목민족들은 농사를 못 짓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서는 맨날 그 양꼬치 먹고 맨날 <laughs> 샤브샤브 먹고 고기는 실컷 먹어. 근데 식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중국 입장에서 볼 때는 어, 식물은 어, 농작물로 많이 자라고 그 대신 중국에서도 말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장군들, 뭐 관리들 말을 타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정상적으로 볼 때에는 그러면 중국의 농작물, 식물하고 저 유목민족들이 가지고 있는 고기하고 어, 무역을 하면 되는데, 무역을 하면 되는데 특히 유목민족들은 자기들이 워낙 싸움을 잘하니까 자기는 아, 물건 받고 우리 양이, 양이 귀한데 쟤들 왜 주냐. <laughs> 자기네들은 가서 가져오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봄이지만 우리가 천고마비의 계절이 왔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어떤 의미일까요? 하늘이 높고 말이 살찐다라고 할 때 하늘이 높으면 말이 살찌나요? 그래서 이제 보면 물만 먹고, 난 물만 먹고 살쪄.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laughs> 하늘이 높다라고 하는 건 가을이라는 뜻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유목민족들이 중국에 와서 곡식을 가져가, 침략해 갈 때에도 봄이나 여름에 오면은 가져갈 게 없어. 왜냐하면 그때는 농자가 이제 풍부하지 않으니까. 아니 무슨 뭐 그냥 우리가 요즘 보죠? 그냥 보릿고개니 뭐니 겨우 넘기다가 해서 가을 돼서야 조금 이제 먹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농사가 다 끝난 다음에 온다란 말이죠. 근데 말이 살찐다라고 하는 거는, 야, 그래서 뭐 농작물을 가져가서 말 먹이냐 이거보다는, 그렇죠? 이미 어, 집에 가지고 있었던 곡식들을 말에게 다 먹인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어, 가서 가져오면 되니까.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마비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다? 어, 전쟁 준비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날에는 아이고 하늘이 높고 정말 풍요의 계절이 왔다. 그래서 천고마비, 마비의 계절이에요. 이런 얘기를 정말 덕담처럼 하지만 옛날에 했으면 아, 곧 또 유목민족들이 우리 어, 식량 뺏으러 또 어, 오겠구나라고 하는, 그래서 이제 공포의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중국에서도 그거 대비하기 위해서 또 역시 전쟁 준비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늘 이렇게 어, 부닥쳤었는데 아까 그 송태조의 경우에는 이제 무관들을 안 키우다 보니까, 그렇죠, 유목민족들을 견뎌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그냥 돈을 주든지 비단을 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하다가 결국은 지금 원나라 때에 가서는 아예 중국이 멸망해 버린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논란이 있지만 어떤 논란이냐? 아, 외래 민족이 어, 우리나라에 와서 왕조를 대신하는 적이 있었냐 없었냐 논란이 많지만 중국은 아예 그렇죠, 한족이 여기서 문을 닫고 몽골족들이 그렇죠, 중국 대륙을 차지하는 원나라를 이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랬는데 결국은 명나라 잠깐 또 한족의 나라로 있다가 또 여진족이 또 들어와서 청나라가 이루어지고, 이제 우리 고려의 경우에는 봤더니 그러니까 문관 우대의 시대고, 그래서 이제 무관들, 무관들은 어, 어떻게 뽑았냐라고 할 때 그냥 힘 잘 쓰는 애들 좀 모아서 봤더니 어, 싸움 잘하네. 그럼 장군 시켜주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집안이 좋네. 그럼 장군 시켜주고. 그런데 이제 문관을 너무 우대하다 보니까 여러분 잘 알려져 있는 것처럼 무신들이 이제 문관들에게 이제 그 무시당하고 <laughs> 대접을 제대로 못 받고 하면서 이제 무신들이 이제 난리를 일으킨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무신의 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유명한 그 사건 중에 하나가 천백사십사 년에 김돈중. 김돈중은 우리 김부식 아시죠? 삼국사기를 쓴 김부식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문관이었었는데 그때 정중부 장군의 그 야외 활동하는데 장군 장군이 그때 수염이 아주 멋있었던 모양이에요. <laughs> 그 수염을 이렇게 태운 거야. 아유, 장군 수염이 곱구려 하면서 얼마나 모욕적이겠어요. 그래서 그때 막 김돈중이 잡아서 막 때리고, 그 김부식이는 정중부 저거 어떻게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는데 너 왕이 아이 그러지 말라고, 또 잘못한 건 김돈중이 했으니까. 그런 사건도 벌어지고, 또 천백칠십 년에는 바로 뭐 문관 할례라고 하는 문관이 저 이소응이라고 하는 저 대장군이 있어요. 그래서 대장군이 그때 우리가 수박희라고 하는 것이 이게 마치 이제 태권도 이렇게 대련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대장군이라도 나이가 많으니까 젊은이들한테 당할 수가 없잖아요. 그랬더니 할례가 뜩 나오더니, 아니 이게 대장군이라는 분이 그 이렇게 힘 못 쓰면 됩니까? 하면서 딱을 <laughs> 빡 쳐가지고 어, 무신의 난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었던 문신들 다 죽이고 <laughs> 다 죽이고. 그러니까 이제 중국은 외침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고, 우리 고려의 경우에는 그렇죠, 어, 무신의 난이 일어나서 바로 이제 문관들이 다 몰살이 당하는 그런 상황에 다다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때 그 몽골이 이 당시에 이제 무신의 난이 일어났을 때 어, 쳐들어오자, 아, 쳐들어와, 쳐들어오게 된 거고, 만약에 이때 무신난이 없었, 그러니까 몽골 쳐들어오지 않았다면은 아마 왕조가 바뀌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 뭐 무신들이 권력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 사람이 이제 쿠빌라이입니다. 저 쿠빌라이가 이 몽골이, 몽골이 목표는 이제 남송 송나라였었는데, 그렇죠. 송나라였었는데 고려를 왜 쳐들어오냐면, 우리가 지난번에 거란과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고려에 관심이 있었던라기보다는 송나라를 치려고 했었는데, 혹시 송나라까지 깊이 쳐들어갔을 때 우리가 송나라하고 고려가 친하니까 이 고려가 이제 이 후방에서 또 고려, 송나라를 도와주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이제 고려를 한번 지는 것이 제압을 하고 이제 송나라를 치러 가는 거죠. 그래서 몽골도 마찬가지입니다. 송나라를 치기 전에 고려를. 그러면서 제가 삼십 년 동안 계속 때때 때마다 이제 고려에 와서 한번 슥 노략질해 가고, 슥 노략질해 가고.
근데 이제 우리 교과서에서는 저때 그래서 우리가 무신 정권이 강화도로 수도를 옮겨서 그래서 강화도 앞에 물살이 너무 세기 때문에 몽골군들은 육군이기 때문에 거기를 못 넘었다라고 하지만, 저 몽골군이 사실은 강화도 일부러 넘어갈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안 넘어간 거지. 정말 꼭 갔으면은 강화도하고 그 김포 그 사이에 그냥 흙이라도 묻어서 <laughs> 가려면 가는 건데, 그러니까 고려 정부는 강화도에 가 있었고 그냥 몽골군들은 그래서 고려 전체를 다니면서 약탈하고 가고 약탈하고 가고, 그리고 고려, 고려의 무신 정권들은 나와서 제대로 싸우지 않습니다. 이거는 정말 부끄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고려의 왕실에서는 바다를 통해서 세금을 뜯어가고, 그렇죠? 근데 그런 것이 이제 계속 이어지다가 약 삼십 년 동안 이어지다가, 야, 더 이상 지금 계속 몽골군은 쳐들어오고 여기 이제 무신 정권들은 저러고 있고 하는, 하기 때문에 결국 이제 항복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항복을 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고려에 고종이 있고 그 다음에 원종이라고 하는데 고종의 아들이 있어요. 그래서 고종의 아들이 그 몽골 황제에게 가서, 그렇죠? 거기서 대칸이라고 하죠. 그때 몽케 대칸이었었는데 몽케 대칸에게 항복하러 가자라고 이제 말 타고 이제 간 겁니다. 그런데 막 항복하러 갔는데 몽케 대칸이 어, 죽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항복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 다음에 황제할 분이 누구냐라고 봤는데 그때 뭐 몽케의 막내가, 막내죠. 아리크라고 하는 막내가 있었어요. 그 막내가 그 대권을 차지할 예정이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그 역사 사료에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다음 대칸이 될 아, 아리크에게 가서 어, 항복을 해야지라고 했는데, 했는데 아리크는 어, 항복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 지난 한 삼십여 년 동안 고려가 저 몽골을 이렇게 괴롭힌 나라가 없었다. 몽골은 그냥 슥 지나가면 다 정복인데 어찌됐든지 간에 뭐 고려는 삼십여 년 동안 저렇게 저항하게 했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 정복을 하겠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복 안 받는다라고 했다예요. 아, 이건 추정입니다. 그래서 더 큰일 났잖아요. 그래서 아니 이거 큰일 났다. <laughs> 고려로 돌아가야 되는데. 근데 그 참에 신하 가운데 한 사람이 그 몽골은 이런 게 있어요. 그 황제가 죽, 대칸이 죽었을 때 그 우리 같으면은 이제 황제의 태자, 왕의 세자가 왕위를 이렇게 계승하는 건데, 거기서는 대칸이 죽으면은 그 카라쿠름 수도에 모입니다. 다 형제들끼리 모여가지고 야 다음에 황제는 누가 하냐, 대칸 누가 하냐라고 할 때, 그러면 이제 아이고 형님이 형님이시니까 하셔야죠. 어, 머리 크니까 똑똑하게 하셔야죠가 아니죠. 내가 해야지. <laughs> 그래서 그 형제들끼리 막 싸웁니다. 그래서 그 황제로 즉위하는데 몇 년씩 걸려. 그래서 그 원나라라고 하는 나라가 우리가 적장자, 큰아들이 다음 즉위, 다음 자리를 잇는다라고 하는 그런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원나라가 백 년을 채우지 못하고 망한 유일한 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아, 지금 아리크랑 형제 가운데 쿠빌라이가 있는데 쿠빌라이가 지금은 딸리지만 쿠빌라이가 황제 될지도 모른다. 그리고 쿠빌라이가 봤더니 요 근처에 있다. <laughs> 그럼 우리가 쿠빌라이한테 가서 어, 항복하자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자 입장에서 볼 때에는 어, 그거라도 해야겠네? 그래서 쿠빌라이한테 가서 항복을 합니다. 저건 정말 위험한 도박이죠. 근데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됐는지 쿠빌라이가 황제가 되고 그래서 아리크가 저 황제가 되지 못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쿠빌라이가 패하고 아리크가 황제가 됐으면은 그때 아마 고려는 어, 살아남지 못했을 가능성이 많죠. 아니 저게 <laughs> 지금 줄을 어디다 댄 거야 라고 하면서 완전히 저 고려를 쓸어버렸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극적으로, 극적으로 쿠빌라이에게 항복을 했고 쿠빌라이가 역전을 시켜서 황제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쿠빌라이 입장에서 볼 때는 명분이 생기죠. 어, 이 몽골군은 지나가면은 다 정복인데 삼십 년 동안 저항하고 있던 고려가 나한테 항복을 했네? 그러니까 내가 황제가 될 그렇죠, 명분을 세워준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고려가 너무나 고마웠겠죠. 그래서 이 몽골군은 지나가는 데다, 지나가는 데마다 뭐 어떤 정책을 펴냐면은, 어, 초토화 정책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 잔인한 면보다는 몽골군은 몽골의 대개 전체 인구가 한 백만 명, 그럼 남자 오십만 명, 애들 빼고 노인네 빼면은 몽골 군인은 해봐야 이십만, 삼십만밖에 안 돼요. 근데 세계 제국 건설한다고 계속 전진, 전진, 전진 하면은 여기 가서 정복을 하고 군대를 남겨놔야 되잖아. 여기 가서 또 남겨놔야 되잖아. 그러면 군대가 점점 점 약해지잖아요. 그러니까 후방을, 후방을 간소하기 위해서 지나가는 데마다 다 죽이고 가서 다 죽이고 했던 거지. 몽골 사람들이 꼭 그렇게 잔인해서만은 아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는 막 그렇게 막 잔인하게 죽였었는데 한 삼십 년 지나고 나니까 정책을 죽이는 거 말고 좀 살리는 걸로 하자. 그래서 타일러 이렇게, 야, 우리가 너희 정복했으니까, 아, 내가 우리 다음 정복도 가야 되니까 내가 한 사람만 남겨놓을 테니까 얘 말 잘 듣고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정복지에 있는 사람들이 어? 아니, 쟤가 우리를 어떻게 보는 거지? <laughs> 하나만 남겨놓고 간다니까? 에이씨, 갔네? <laughs> 죽여. 그러면 어, 갔는데 어, 우리 남겨놓은 병사를 죽였네? 그럼 돌아가서 어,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복하기 유리한 거죠. 어, 항복만 하면 살려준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초창기였으면은 고려가 그때 저항하지 않고 했었으면 고려 왕실이 없었을 가능성이 많고, 또 마지막에 항복을 한 순간에 원종이 자기가 태자 시절에 어, 쿠빌라이한테 잘못 <laughs> 항복을 했었으면은 그때 완전히 없어졌을 가능성이 많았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쿠빌라이가, 아, 우린 기본적으로 정복을 한 나라들은 다 왕실도 없애고 풍속 다 없애고 다 몽골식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규정이 있었는데, 야, 니네 고려 왕실만큼은 살려주고 살려주고, 어, 고려 사람들의 변발이든지 자기들이 입는 호복 이런 것들은 안 해도 된다라고 약속해 줍니다. 그래서 그거를 불개토풍, 그렇죠? 너희의 풍습을 바꾸지 않아도 된다라고 해줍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아니, 그렇지 않았는데 왜 그러냐면은 오히려 고려 왕실에서 야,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우리가 어, 살아남아야 된다라고 하여서 어, 몽골 황실에다가 우리가 부마국이 될게요, 공주님 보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과서에서 볼 때는 아이씨, 이게 우리 그, 그 몽골에서 야만족들이랑 우리가 이제 왕들이 결혼했네, 아유 모욕스러워 이렇게 생각하지만 몽골 황실에서는 아니 고려 쟤네들이 어떻게 몽골 황실의 일원이 된다고 하지? <laughs> 라고 하면서 허락하지 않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또 있지만 그래서 오 년 동안 허락하지 않아요. 그리고 오 년 만에 허락하고 공주는 삼 년 있다 와. 그때서야 허락을 해줘요. 그렇죠? 그래서 오케이 thank you <laughs> 하고 나서 왕이 직접 어, 변발하고 변복합니다. 그래서 신하들 가운데에서 변발 안 하고 변복, 그러니까 몽골식 복장 안 입고 온 사람들은 어, 집에 가라 그래. <laughs> 왕이 직접, 직접. 우리가 강제로 한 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 왜냐하면 살아남기 위해서. 그래서 살아남았죠. 그래서 바로 여기 지금 보시면은 몽골 이전에도 우리가 이렇게 문물을, 문물을 전수받은 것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죠. 맨 위에 나오는 게 종이, 인쇄술, 나침반, 화약. 이것이 바로 중국의 고대 사 대 발명품이고 중국의 대표적인 상품이 바로 실크, 그 다음에 도자기, 그 다음에 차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 가운데에서, 저 가운데에서 우리가 사실 미국의 독립전쟁도 결국은 우리가 보스턴 차 사건이 있는 것처럼 그 다음에 중국에서 바로 근대화 나가는 제일 중요한 사건은 우리 아편전쟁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영국 사람들이 왜 아편을 팔게 됐을까라고 할 때, 그렇죠? 저 중국에, 그렇죠? 무역 욕조가 일어나서 중국에 차를 너무 많이 사하고, 그다음에 영국에 가지고 있었던 은을 너무 많이 지불하다 보니까, 그렇죠? 영국 경제가 휘청휘청하면서. 그러니까 만약에 영국의 은이 무한정 있었으면은, 그렇죠? 아편 같은 거 팔 필요도 없었던 거죠. 근데 은이라고 하는 건 무한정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영국 입장에서 볼 때에는 그래서 그 전쟁을 벌여야 하냐 말아야 하냐라고 할 때 그 의회에서 한 달 동안 토론을 해요. 야, 이거, 이거 이 아편 갖고 우리가 전쟁하면 되냐. 아, 그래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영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영국 경제는 유럽의 경제다. 유럽의 경제는 세계 경제다. 어, 세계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번, 이번 기회에 중국 놈들은 본때를 보여야 된다. 오케이, thank you. 어, 가결 간 겁니다. 그 차가 그렇게 중요했다라고 합니다. 아니, 넘어갑니다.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는 우리가 저 실크로드와 관련하여서 바로 인도에서 온 중요한 물품이 바로 저 목화나, 그 다음에 불교나, 그 다음에 설탕, 저 후추 같은 거.